근데 문제는 껄떡대고 들이댈 남자 중에 제 마음에 가는 그런 분들이 저한테 오지는.
않겠죠.
안 오지. 뭐가 아쉬워서 와요. 잘생긴 남자들도 똑같아요. 밖에 지나만 가고 어디 모임만 나가면 여자들이 번호 다 따가고 뭐 약속 잡고 알아서 다 해주는데 뭐 평범하거나 평범보다 조금 예쁜 여자한테 뭐하러 적극적이게 가요.
음.
이미 예쁜 애들이 줄 서 있는데.
아 그
첫사랑인 오빠가 있었는데 삼 년 전에 고백했다가 차였습니다. 호호. 이번에 그 오빠가 군대 전역해서 제가 연락해서 만나자고 했는데 만났거든요. 몇 번 만나다 그 오빠가 마음이 안 생긴다고 하면서 좋은 사이로 지내자 이렇게 했는데 제가 화가 나서 어장 아니냐 따지니까 차단당했습니다.
부산 살고요. 대학교 삼 학년이고
아, 부산 살아요. 나도 부산 출신인데. 혹시 그러면 이거 전에 연애 몇 번 해봤어요?
제가 연애를 한 두 번 했어요.
그때는 어땠어요? 남자 쪽에서 먼저 껄떡대서 본인이 사귄 거예요?
네, 저는 항상 처음 봤을 때부터 좋다고
네.
첫사랑인 오빠가 애지간히 멋졌나 보네.
제 눈에는 엄청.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면 이렇게 적극적이에요. 여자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상담자님이 좋아, 먼저 좋아했다는 건 아마 내 생각인데 이 남자분도 웬만큼 좀 인기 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아이, 그쵸.
본인보다 이성을 더 잘 알 거예요.
어 네.
주변에 항상 박스들이 항상 있을 거예요, 아마.
아, 뭐 그렇겠죠.
그 남자 입장에서 본인이 막 좋다고 대시했을 때 자기한테 연락 오는 여자랑 계속 저울질이 됐을 거예요, 아마.
근데 저랑 그렇게 하고도 누굴 사귀질 않더라고요.
어, 그걸 본인이 어떻게 알아?
그냥 제가 가서 물어봤는데 없다고 인스타 같은 것도 다 없었고
인스타에 안 올리고 사귈 수도 있지, 그건.
한 번 있긴 있었는데 사귀는 건 아니었다고.
네. 그래서
그걸, 그걸 믿어요?
네. <laughs>
안 돼요. 본인이 좋아할 정도에 있는 남자면 아마 인기가 많은 남자고, 이건 여자들도 마찬가지인데 인기가 많은 남자들은 중간중간 여자 경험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다 사귄다고 인지를 안 해요. 애초에 조금 조금 만나보고 걔 아니다 싶으면 빨리 다른 여자 만나보고 그래요.
음.
뭐 그러다가 자기 마음에 드는 여자 생기면 이제 어 그래 나 연애한다 이렇게 딱 말하죠.
음.
중간중간 스쳐간 여자들 많았을 거예요 아마.
몰랐네요.
앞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그럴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염두를 해두시는 게 본인 정신건강에 이로울 거예요.
네.
좀 문제가 있는 게 그러니까 제 마음에 드는 남자는 저를 안, 아니 원래 다 그렇죠. 지금 네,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죠?
봐 여러분, 내가 한 말 그대로 했죠 여러분. 남자는 여자가 진짜 없어서 못 만나는 거고 여자는 내 승깔에 차는 남자가 없어서 못 만나는 거라고. 자, 여자 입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내 말 좀 믿어주세요 제발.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제 수준에 비해서 눈이 너무 높은 것 같거든요.
아, 어떤 점에서 높다고 생각해요?
뭐 제가 예쁜지 안 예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응, 응.
그냥 우리 주변에서 흔히 썸 탈 수 있는 정도의 여성분이세요. 보시는 분은 그렇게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본인 외모에 문제 없어요.
그냥
제 그냥 수준에 비해서 좀 눈이 너무 높은 것 같아가지고.
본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여자들이 그래서 뭐 이상한 게 아니에요. 본인이 난 이 욕심을 못 내려놓겠다 하면 뭐 본인이 지금보다 조금 더 노력을 하면 되죠.
외모나 다른 것 문제보다도 성격, 제가 좋아해서 이렇게 만났으면 적극적으로 좀 들이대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 차단당한 오빠한테는 되게 적극적으로 한 것 같은데요? 좋아하는 오빠한테 고백까지 하고 군대 전역해서도 연락해서 만나자고 하고 화까지 내고 왜 어장이냐 이렇게.
아, 근데 그건 아.
이거 얼마나 적극적인 행동이야. 본인은 아마 모든 남자한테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
한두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적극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단지 내가 첫인상이 별로거나 뭐 그렇게 딱히 생각 없는 사람한테는 적극적이 반응 안 하잖아요.
네네.
좋은 거예요 그거. 이것만큼 적극적인 게 어딨어. 좋다고 고백까지 했는데 이 정도면 엄청 적극적인 거지. 이 오빠랑 잘 안 된 거 내가 너무 적극적이었나는 아니라는 거죠. 그냥 이건 간단해요. 그냥 남자가 본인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냥 그 남자가 마침 저녁 막 해서 만날 여자는 없고 아 나 따라다니는 애 있으니까 그래 만나는 보자 라는 느낌으로 잠깐 만났는데 아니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갑자기 급발진까지 하니까 아씨 귀찮아 하고 차단한 거예요.
음.
아, 제가 눈을 못 맞추겠으면 빨리 고쳐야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일 번 욕심을 조금 내려놓는다. 이 욕심이란 건 아마 내 생각인데 팔십팔 퍼센트 확률로 외모일 것 같거든요.
음.
아, 키스할 정도만 되면 오케이. 딱 이 정도로 딱 본다.
음.
두 번째, 아니 난 무조건 내가 원하는 키와 무조건 원하는 정도의 얼굴을 몸매 가진 남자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더 예뻐지는 방법이 있어요. 선택을 하시면 돼요. 본인 이십 대 초반이니까 아직 시간이 많아요.
근데
예뻐지는 거에 대해서는 많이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본인이 어떤 노력을 했, 했어요?
키가 지금 백육십칠 정도 되는데 오십 킬로그램 초반이고
아, 체중 관리가 빡세네요.
필러도 맞고 보톡스도 맞고 머리도 하고 스타일도 바꾸고.
아, 근데 그게 노력은 맞거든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여자가 그 정도는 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보통 이상을 가진 여자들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이상이 되려면 그거보다 더 해야 돼요. 운동에서 체형을 좀 바꿔보세요.
운동.
어, 웨이트나 아니면 수영 같은 걸 하셔도 좋고 아니면 크로스핏 이런 것도 있고요.
음.
난 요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요가도 뭐 좋다고 하더라고요. 노력의 난이도를 살짝만 더 하드하게 가, 가시는 거예요. 어, 본인이 뭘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찾아보세요. 뭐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지금보다 매력 있는 여자가 될까?
이게 안 된 이유가 아직 별로라서.
좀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내가 가치가 부족해서 그 사람한테 안 된 건가 라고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한텐 최고의 여자일 거예요. 단지 그 남자한테는 님이 별거 아닌 여자일 뿐이었, 뿐이에요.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까인 거야 라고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딱 잘라 말이죠. 그냥 둘이 안 맞아. 무슨 수를 써도 안 돼. 이 둘은.
네, 알겠습니다. 친구의 친구로 어떤 남자를 소개해줬단 말이에요. 그 외모적으로도 그냥 뭐 제 마음에 확 들진 않지만 그냥 so so, 그냥 키도 크고 뭐 얼굴도 이렇게 안, 안 못생기고 뭐 운동도 좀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제가 마음에 든대요. 근데 저는 이제 걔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거절을 했는데, 아 그냥 만나보는 게 나을까 싶기도 하고.
그 남자애랑 키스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래요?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거절을 한 세 번 정도 해봤는데.
아, 했어?
네.
근데 너무 갑자기 급발진을 이렇게 조금 더 알아가고 이제 좀 마음을 결정하면 될 것 같은데
벌써 채팅창에 뭐 갑질이니 어장이니 벌써 올라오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야.
네.
여기 시청자분들은 어장에 갇혀만 봐가지고 이제 이런 거 보면 되게 이제 거품 물거든요. 난 이게 현명한 연애라고 생각을 해요. 난 남자한테도 본인이 어장 칠 수 있으면 어장 치라고 말하는 사람이거든요.
아니 네.
아, 어장을 친 게 아니라 만나 확실하진 않았.
는데?
그치. 그래서 난 이렇게도 말해요. 나 남자는 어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는 본인이 의도치 않게 어장치는 경우가 많다고 난 말해줘요. 이게 딱 이 케이스예요. 예, 이게 서로의 입장이 다른 거야.
네 어쨌
그러니까 누가 잘잘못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그 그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야, 내가 이걸 여자 입장에서 말할 기회가 오네. 이때까지 나는 이걸 항상 남자 입장에서 들었어요. 여자가 두 번, 세 번이나 만났는데 고백했는데 조금 더 생각해본다는데요. 그래가지고 난 그분들한테 딴 여자한테 가라. 뭐하러 그걸 붙잡고 시간 낭비하고 있냐 이렇게 말해줘요 난.
어. 어.
아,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맞거든. 이게 한 번도 아니고 두세 번 만났으면 난 각이 나오는 게 맞다고 봐요.
네.
이제 여자 입장에서 이거 얘기를 해줄게요. 본인이 두 번, 세 번을 만나도 확신이 안 들어. 본인이 그 차단당한 그 오빠 있잖아요. 그 오빠를 처음 만났다고 생각해봐.
바로 사귀죠.
두세 번 만났는데도 반응이 내 몸에 도파민의 반응이 없으면 사귀면 후회할 확률이 높아요.
아,
남자한테도 안 될 짓이고 여자한테도 좀 안 될 짓이야 내가 볼 땐.
그 친구가 되게 몸이 좋거든요. 제가 몸이 좋은 남자를 안 만나봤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다른 거는 생각이 안 나는데.
사람들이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 번 더 느낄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여보 봐, 여자가 확신이 안 드는데 몸이 좋아서 망설이고 있다잖아. 빨리 헬스장 안 가? 아, 죄송합니다. 아, 또, 또 화났네. 아씨. 아까 나 솔직히 난 좀 필터 없이 얘기를 할게요. 그 본인이 아마 육체적으로 만족을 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연애는 몸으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마음은 안 가는데 몸이 끌린다. 에, 이게 유사 섹파가, 섹파 같은 관계가 될 수가 있어요. 아니, 난 이걸 뭐 나쁘다 안 나쁘다라고 말할 생각은 없어요.
네.
어차피 이 관, 이런 관계는 끝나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걸 감당할 수 있고 이런 남자랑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난 인생에 정말 도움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난 솔직히 섹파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음.
난 소신발언 하자면. 단지 이게 오래가는 건강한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할 뿐이지.
어.
남자도 몸매 좋은 여자 좋아하잖아. 여자도 남자 몸매 좋은 남자 좋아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거 자연현상이야. 그러니까 여자분을 욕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본인이 아, 아무리 생각해도 난 그런 것보다는 몸과 마음이 다 끌리는 연애가 좋다. 안 만나는 게 맞죠. 세 번 만나도 마음에 확신이 안 드는 거면
키가 한 백팔십이 넘는데 자꾸 자기 보고 키가 작다고 하는 게 조금, 조금 별로였어요.
네.
성격에서 남자다움이 좀 결여돼 보인다는 거네.
네.
내가 이래서 남자다움, 남자다움을 강조를 하거든요, 남자분들께. 근데 그러다가도 또 감정이 생길 수도 있어요. 또 막상 만나보니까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어. 마음까지 딱 확신이 들어가지고 만나면서 그래 되면 좋은 연애가 될 수도 있지만, 근데 만약에 뒤졌다 깨어나도 그 성격 때문에 내가 마음의 문이 안 열리면 그냥 약간 유사 섹파로 끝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본인이 난 확실한 남자가 좋다, 안 만나는 게 맞죠, 사실. 본인이 한 삼십 대 초중반이면 아니다, 그래도 한번 만나봐라라고 할 건데 본인 이십 대 초반이잖아요.
네. 음 네.
앞으로 만날 수 있는 남자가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앞으로 본인한테 껄떡대고 들이댈 남자 많을 텐데.
근데 문제는 껄떡대고 들이댈 남자 중에 제 마음에 가는
아, 그치. 또 그게 문제지. 아, 일단 껄떡대고 들이대는 남자는 일단 받아봐.
네.
그러니까 이력서 보듯이 뭐 아까 그 차단당한 오빠처럼 진짜 어? 이, 이, 이 남자다라고 싶으면 똑같이 적극적이게 가보세요.
네.
적극적인 자세는 좋은 거예요. 여자가 탐내고 적극적인 남자는 다른 여자한테도 그럴, 그럴 거란 얘기예요. 여자도 잘생긴 남자는 항상 용기 있는 여자가 먼저 채가요.
음.
그런 분들이 저한테 오지는
않겠죠.
안 오지. 뭐가 아쉬워서 와요. 여자들도 가만히 있어도 남자가 알아서 대시하잖아. 그러니까 여자도 아쉬울 게 없어요. 잘생긴 남자들도 똑같아요. 밖에 지나만 가고 어디 모임만 나가면 여자들이 번호 다 따가고 뭐 약속 잡고 알아서 다 해주는데 뭐 평범하거나 평범보다 조금 예쁜 여자한테 뭐하러 적극적이게 가요.
음.
이미 예쁜 애들이 줄 서 있는데.
아 그
한 십 점 만점에 혹시 몇 점 정도예요?
어, 일 점에서 오 점 만점이라고 쳤을 때 보통 여자로 인지가 되는 점수가 이 점 오 점이라고 쳐요. 이 점 오 점 정도 되면 이제 남자들이 이제 많이 껄떡대는 수준이에요. 이 점 팔에서 한 삼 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이거나 평균보다 조금 이상인 것 같아요. 내 눈엔. 본인의 이상형이 난 잘생기고 몸 쫙쫙 빠진 남자가 이상형이라면 그런 남자 눈에는 먼저 다가갈 정도는 아닐 거예요.
네. 음.
그런 남자를 원하면 본인이 발로 뛰어야 돼요. 본인이 그 남자를 못, 그런 남자를 못 만날 거라는 게 아니라 본인한테 껄떡대로 저절로 다가오는 남자 중에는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이 없을 확률이 높아요. 있을 수도 있죠. 근데 희박해요. 훈남에 좀 몸 좋고 성격까지 착한 그런 남자 만나길 바라겠습니다.